이번엔 주거형 오피스텔 오팔사 에이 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채광과 환기에 우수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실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로 구성되고 일반 아파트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과 유사하게 설계됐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에 들어오시면 먼저 이 열 신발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열인 만큼 가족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자주 신는 데일리 신발을 신발장 하단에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또 신발장에 부착된 거울에서 스타일링 체크를 해보실 수 있는데요. 이거 출근하기 전에 정말 중요합니다. 현관 디딤판은 나동 걱정이 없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했고요. 삼연동 중문과 간접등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면 내부 인테리어 톤은 크림색으로 연출했습니다. 정말 따뜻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푸르지오의 특화 공간 클린 존이 있습니다. 요즘 위생 정말 중요하잖아요. 여기 의류관리기에 외투를 넣어놓고 실내에 들어가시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겠죠? 수납 공간은 기본으로 제공되고 의류관리기는 유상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외출했으면 이제 손을 씻어야겠죠? 현관 바로 옆에는 욕실 일이 있습니다. 욕실 바닥 난방이 적용돼서 쾌적한 욕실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고요. 거울 슬라이딩 도어로 목욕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 아이들 거품 목욕하기 좋은 욕조도 있습니다. 측면에 목욕용품 보관도 가능합니다. 이제 실 삼입니다. 역시 큰 창문이 있어서 통풍과 채광이 좋고요. 아이들 침대와 책상을 놓고도 남는 공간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드레스룸 특화형 옵션이 적용된 실입니다. 주로 아파트에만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는데 오피스텔에도 드레스룸이라니요. 정말 감동입니다. 수납 공간도 정말 알차게 짜져 있는데요. 드레스룸 특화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 혹시 난 드레스룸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실 이가 기본형으로 제공되니까요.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라라라. 네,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방인데요. 먼저 주방 키 큰 장 선택 옵션을 통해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배치하거나 냉장고와 키 큰 수납장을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믹서기나 큰 조리도구 등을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빌트인 김치냉장고, 빌트인 양문형 냉장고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더 깔끔한 주방 공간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구조로 조리 동선을 최소화했습니다. 현재 주방 프리미엄 패키지가 적용된 주방인데요. 유럽산 하드웨어를 적용해서 고급스러운 주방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방 창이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사이즈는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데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창이 커서 통풍과 채광이 좋습니다. 그리고 우물천장으로 공간이 넓어 보이면서 고급스러운 주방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주방 상하부장에 그릇과 각종 조리도구를 넉넉히 수납 가능하고요. 주방에서 낭비되는 물이 없도록 센서식 절수기 싱크 수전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벽체와 상판은 유지관리가 용이한 엔지니어드 스톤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한층 더 편리하게 해주는 하이브리드 쿡탑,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등 가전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상하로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족들이 모이는 공간 거실입니다. 먼저 우물천장으로 개방감을 확보했고요. 거실 아트 월은 대형 아트 월 타일을 적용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창문 한번 보실까요? 이십사 평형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통창으로 통풍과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거실과 주방 바닥재는 타일로 선택이 가능하고 한 가지 소재로 통일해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줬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두 대가 무상으로 제공되고요. 전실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으로도 선택이 가능하고 추가로 공기청정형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요즘 이것 없으면 정말 서운합니다. 아이오티 홈 네트워크 시스템인데요. 조명과 난방 조절, 가스밸브 잠금 기능까지 가능하고요. 스마트폰 어플과 연동돼서 외부에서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아파트와 오피스텔 견본주택 정말 많이 가봤는데요. 제가 가본 주거형 오피스텔 평면 중에서 이십사 평형 아파트와 가장 유사한 것 같아요. 특히 주방과 거실 공간이 아파트처럼 넓게 나와서 고객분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자, 이제 부부의 공간 실 일입니다. 우와, 오피스텔인데도 아파트처럼 정말 넓네요. 이쪽을 보시면 천장에 설치된 전동 빨래 건조기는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요즘에 재택근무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한쪽에 책상을 두고 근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여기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었던 오피스텔에선 귀했던 드레스룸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파우더룸입니다. 화장대에 향수, 토너, 로션까지 넉넉히 수납할 수 있고요. 옷과 속옷까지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제 욕실 이를 보실까요? 각종 용품 수납이 편리한 거울 수납장이 있고요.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바닥 난방이 적용돼서 늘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사 평 아파트와 유사한 구조로 개방감은 물론 넓은 공간 활용까지 가능한 주거형 오피스텔 오팔사 에이. 청약통장이 필요하지 않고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할 수 있어서 아파트로 내 집 마련하기 너무나 힘든 요즘 정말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대구 도심 가운데 위치해서 광역교통망 우수하고요. 직주 근접성과 생활 편의성 또한 훌륭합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홈페이지 브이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